끝까지 조직과 독선으로 돌이키지 않을 때 하나님은 땅을 저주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 보세요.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그 죽음의 영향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잖아요. 여자는 해산하는 수고, 남자는 뭐를 얘기합니까? 가시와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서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이다. 땀을 흘려야. 이게 죄의 첫 번째 저주입니다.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 죄인들에게 제한적으로 적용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죄가 더 확대되어 가인이 살인하는 죄를 짓자 하나님이 그 땅을 어떻게 저주하시냐면 너가 땀을 흘려도 밭을 갈아도 열매를 못 먹어. 왜 그렇게 하십니까? 인생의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여러분, 성도가 가져야 될 매우 중요한 인생이라는 사실을 주는 말씀이 시편 백십칠 편 육 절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을 여러 번 말씀드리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라. 아멘. 여러분, 이 말씀을